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27일이고요. 여기는 제 양봉장인데요. 양봉장에 여기 벌을 키우고 있는 양봉장이 이제 그 농사용 전기를 옛날에 이제 끌어가지고 지금까지 쓰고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거 얼마 전에 삼상 전기를 또 끌었습니다. 삼상 전기를 왜 끌었냐면은 제가 양봉을 하면서, 양봉은 올해 이제 4년 차이고요. 양봉은 아직까지 뭐 그렇게 신통하지 않지만 저는 이 나이에 늙었어도 이게 특허를 6건이나 출원한 사람이고요. 벌에서 아직 꿀이나 뭐 이런 양봉 산물을 생산해서 아직 판매는 못 해보았지만, 제가 이제 자준 손재주가 있다 보니까 뭐 전기 가온판을 만들어서 판다든지 기타 양봉 자재를 만들어서 판다든지 이런 착륙판을 만들어서 판다든지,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하도 많이 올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주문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작년에는 이제 벌이 5월 달에 내가 20통으로 늘리면서 기염을 토해 가지고 벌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서 이 중고 벌통, 나무 벌통, 주로 나무 벌통을 한 300통 이상을 구입을 해 가지고 지금 전체 벌통은 약 400통 가까이 되고요. 이 중고 벌통이 나무, 이제 중고 벌통 중에는 스티로폼 벌통도 한 30, 40통 포함되어 있지만 대부분 나무 벌통이거든요. 이게 막 수십 년 전에 쓰던 벌통도 있고, 이거 여러분들 같으면 다 못 쓰고 버려야 될 벌통도 많아요. 다행히 내가 이제 손재주가 많고 여러 가지 말 공작수로 운영해도 될 정도로 공구가 많다 보니까 이거를 다 보수를 해서 이제 일단 중고 벌통이라도 내 손으로 들어온 이상 앞으로 10년을 써도 끄떡없이 만들다 보니까 보수를 하고 마지막 단계에서 페인트 칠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원래 직업이 책을 쓰는 게 직업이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하시잖아요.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하세요. 가나, 제가 그 톱기계 테이블소에 손가락을 다쳐서 타자를 잘 못 쳐 이해하시고요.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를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 검색해서 동그라미 속에 들어있는 내 얼굴을 클릭하면은, 자, 이게 내 유튜브 채널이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주로 책을 쓰고 있습니다. 프로필이 있고 그 밑에 이게 내 홈페이지예요. 이렇게 홈페이지, 저는 가나출판사.kr, 가나출판사.com 이렇게 도메인을 두 개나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이 주소 표시줄에 가나출판사.com이나 가나출판사.kr을 입력했을 때 내 홈페이지가 떠야 되는데, 윈도우즈를 업데이트를 하지 않았다든지 정품 윈도우즈를 쓰지 않는 분들은 그 홈페이지가 안 떠요. 구글의 정책으로 보안이 취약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화면을 띄우지를 않아요. 그래서 내가 도메인을 안 알려드리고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 검색해서 동그라미 속에 들어있는 내 얼굴을 클릭해서 제 유튜브 채널에 오셔서 여기를 클릭하세요 하고 이렇게 하면은 내 홈페이지 오실 수 있다고 제가 쓴 모든 책에 이렇게 써놓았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홍보를 해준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 책을 보시고 혹은 제 영상을 보시고 저와 같이 이렇게 쇼핑몰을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구글에서 이게 구글, 여기 google.com이라고 돼 있잖아요. 구글에서 주는 무료 15기가를 무료로 준다고요. 구글에서. 구글의 홈페이지를 만들어 놓고 유튜브에 자기 채널을 개설을 해서 나와 같이 여기 유튜브에서 가나출판사 검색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무슨 가나 가구점이라든지 빵집이라든지 과일 가게라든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 상호가. 그렇게 상호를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자기 상호가 나오잖아요. 유튜브 검색하면은. 그래서 자기 얼굴을 올려놓고 내 얼굴을 클릭하시면 내 유튜브 채널에 오실 수 있고 여기서 여기를 클릭하세요. 이거는 구글에서 홈페이지를 만들 때 이게 링크를 넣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내 홈페이지 오셔서 저는 이제 책을 쓰는 게 직업이니까 이게 출판사 클릭하면은 이거 이제 제가 다 내가 쓴 책들이고요. 여러분들 이 화면을 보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다 필요한 책들이고요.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 이거 뭐, 자, 많이 이거 나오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런, 이렇게다가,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 영상을 많이 올리면서 이런 화면을 보여드리는 것도 내 책 홍보도 하고 출판사 홍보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많이 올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에 내가 쓴 책 중에 여기 에어스프레이건 사용법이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에어스프레이건 사용법 이렇게 클릭하면은, 자, 에어스프레이건 사용법 여기서 구입하실 수도 있고, 자, 여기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정가는 23,000원이고, 이게 페이지는 안 나오나? 나올 텐데. 자, 여기 보시면은 에어스프레이건 사용법 306페이지네요. 306페이지이고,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목차 나오고, 이거 목차를 보시면 대충 책의 이 내용을 아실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에어스프레이건 사용법이라는 내가 책을 펴냈기 때문에 에어스프레이건으로 이게 이거 버벅거리니까 닫겠습니다.
에어스프레이건으로 이거를 칠을 한다고요. 칠을 하는데 저는 2.5마력 콤프레셔, 3.5마력 콤프레셔, 그리고도 또 있어요. 이렇게 콤프레셔가 이제 저는 책을 쓰는 게 직업이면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천상천하 유아독존 프린트 한 대로 100만 장 인쇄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저 한 사람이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누구나 사용하는 무한 프린터를 가지고 책을 인쇄를 해서 제본을 해서 책을 만들어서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게 할 때 에어스프레이건 내가 사용법 책을 썼다고 강조하는 이유가 2.5마력으로도 되긴 되지만 안 돼요. 2.5마력은 페인트를 묽게 해야 되니까 이게 줄줄줄줄 흐르고 문제가 있다고요. 그리고 나서 3.5마력과 2.5마력은 콤프레셔를 말하는 겁니다. 1마력 차이지만 실제 콤프레셔로 할 수 있는 일은 100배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콤프레셔는 마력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분당 에어 생산량, 예를 들어서 무서운 콤프레셔, 요즘 압축, 비압축식, 이상하게 생긴 콤프레셔들 5.5마력인데 분당 에어 생산량이 160 몇 리터, 200리터 이런 거는 2.5마력 콤프레셔나 똑같은 거예요. 5.5마력이니까 전기세만 무진장 많이 나가고 에어 생산량이 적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쓰는 3.5마력 콤프레셔는 이게 분당 360리터를 생산한다고, 에어를. 그런데 이렇게 에어 생산량이 높은 콤프레셔를 단상으로 돌리니까 문제가 많아요. 이 전기가 센 지역에서는 모터가 돌아가는데 세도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산업용 탱크가 큰 그 콤프레셔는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현장용 콤프레셔라 가볍게 만든 거라 이게 모터가 자꾸 타요. 그래서 모터 하나가 한 20만 원씩 하는데 지금 세 대를 태워 먹었어요. 그것만 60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모터 값이 감당이 안 되니까 내가 삼상을 전기를 신청을 해서 삼상을 끌었어요. 그래서 삼상 전기 끄는데 80만 원. 옛날에 단상 전기 여기 끌을 때 80만 원. 양봉 벌통 몇 통 가지고 <laughs> 양봉하면서 전기 인입하는데 160만 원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삼상 전기, 이거 한전에서 이게 80만 원이라는 돈은 사실 뭐라 그럴까, 한전은 일종의 지금은 이제 민간 기업이지만 원래 국영기업체였잖아요. 이거는 일종의 서비스 개념이다. 800만 원을 해도 싼 거예요, 이건. 여기 한전 직원들이 한 10명, 15명 무진장 많이 와요. 차가 한 5대, 7대 그렇게 와가지고 하루 종일 작업을 하는데 그 80만 원 중에 한전에 이제 납부하는 돈도 있고, 이제 이거는 개인이 신청하는 게 아니에요. 전기공사 업체를 통해서 신청을 해야 되고, 그 전기공사업체에 80만 원을 주면은 그 중에서 일부는 한전에 입금을 하고, 이제 한전에서는 이렇게 선 여기 네 가닥, 하나 둘 셋 네 가닥을 우리 양봉장에 저번 주 때 옛날에 박아놓은 거 있어요. 거기까지 끌어주는 데까지만 하고 한전은 가요. 그리고 그 다음에 거기다 계량기를 매달고 뭐 스위치 달고 해서 내가 쓸 수 있게 해주는 것은 그 전기공사 업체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끌었고, 지금 오늘 영상, 요거는 이제 오늘 영상의 배경을 설명하려고 내가 보여드린 거고요. 자, 이게 단상 3.5마력 콤프레셔인데 모타가 탔어요. 세 번. 왜 그러냐면 이 콤프레셔를 3.5마력을 돌리기에 턱없이 부족하니까 단상으로 2.2kW 이상의 모타를 돌린다는 것은 이거는, 근데 이 콤프레셔 제조업체에서 왜 단상 5.5마력도 있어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그거 사지 마세요. 그거 사면은 아주 그 돈 그냥 날리는 거예요. 이거 한 뭐 이것도 새 거는 한 50만 원. 그 다음에 5.5마력 같으면은 뭐 더 비싸고, 산업용은 보통 100만 원이 넘어요. 콤프레셔 한 대. 단상으로 샀다면 그건 버리는 거예요. 모타가 이게 삼상 3.3마력 모타인데요. 삼상 3마력 모타인데 이 모타 무게가 이 콤프 무게보다 더 무겁거나 비슷해요. 이거를 내가 처음에는 못 들었어요. 지금은 이제 공사를 하느라고 이거를 낑낑대고 들어 올렸는데, 원래 여기 있던 모타를 떼어내고 단상 3.5마력 모타를 떼어내고 삼상 3마력 모타를 달았는데, 모타가 뭐 이제 전기도 뭐 버벅거리지도 않을 뿐더러 삼상 이 단상 3.5마력은 삼상 1마력만 가져도 힘이 비슷하다고요. 이건 삼상 3마력이니까 무진장 힘이 너무 센 거죠. 그리고 이 콤프레셔가 분당 에어 생산량이 360리터가 나오기 위해서 고속 회전을 해서 원래 모타가 2800rpm짜리 고속 모타가 달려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타 회전이 빨라야 콤프가 빨리 돌아가서 에어가 많이 생산이 되는데, 이 삼상 모타는 1750rpm이에요. 그러니까 회전이 느리잖아요. 느린 대신에 힘이 워낙 세기 때문에 이 뿌리를 원래 단상 3.5마력에 있던 뿌리는 이게 직경이 7.5cm였는데 내가 15cm짜리 이게 6인치입니다. 뿌리를 큰 걸로 끼운 거예요. 그러면 이게 느리게 돌아가더라도 이 뿌리가 크니까 콤프레셔는 원래 단상 모타 달려 있을 때보다 아마 에어 생산량이 더 많아질 겁니다. 내가 대충 계산하니까 비슷한데 약간 이게 더 빨라요. 회전수가. 그래서 일단 뿌리는 이거 어제 선반집에 가서 가공을 해서 끼워 왔고요. 문제는 이제 원래 여기 이 콤프레셔에 이 모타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궁리를 하다가 철판을 여기서 구할 수가 없어요. 철판만 조금만 잘라서 사올 수도 없고, 이 철제상에는 뭐 파이프든 앵글이든 이런 앵글 말하는 게 아니고 산업용 굵은 앵글 전부 6m짜리 한 본을 판단 말이야. 그걸 내가 사와 가지고 철판을 한 1톤짜리 사다가 어디다 놓을 거요. 고물상에를 뺑 돌아봐도 여기 할 만한 철판이 없어서 요렇게 길이로 된 철판을 잘라서 두 개를 댔습니다. 혹시라도 저와 같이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이거는 해보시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요 아침에 저는 뭐 보루방도 두 대나 있고 절단기 뭐 기타 하여튼 공업사를 해도 될 정도로 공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고요. 아침에 이제 철판을 절단기로 잘라 가지고 내 구멍까지 다 뚫어 놨어요. 이게 어떻게 뚫었냐면은, 자 보세요. 이거 이제 용접을 하려고 이거 산속 양봉장에 양봉장 봉사질 때 쓰던 용접기를 좀 가지고 왔고, 여기 미그 용접기가 있는데, 미그 용접기는 이제 중국산 미그 용접기 이거 엉터리야, 그거 되지도 않는 걸. 자, 이게 지금 나사를 이게 맞춰 보는 거예요. 지금 맞춰 보고 나사를 아침에 철물점에서 사왔어요. 요게 이제 아침에 이게 구멍을 잘라 가지고 구멍을 뚫어서 여기 맞게 내가 맞춰 놓은 철판입니다. 지금 나사를 이쪽으로 끼워 보니까 안 맞아. 이게 삼상 3마력이기 때문에 워낙 센 모타라 이게 연부요, 연부. 이 나사가 엄청 크다고요. 그래서 요 밑으로 해가지고 볼트를 밑에서 끼우고 너트를 위에서 끼우고, 이 부분은 이제 뜯지를 못해요. 근데 용접해서 붙일 거예요. 원래 여기다 구멍을 뚫을까 했는데 이 모타가 워낙 크고 무겁고 힘이 세기 때문에 뭐 볼트 몇 개로 견딜 것 같질 않아서 용접을 하려고 내가 계획을 그렇게, 그래서 용접기를 가져온 겁니다. 자, 여기다가 지금 내가 구멍을 뚫은 철판을 대고, 철판이 이게 한 1cm 정도 돼 굵은 철판이에요, 이것도. 그러니까 나는 이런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충남 예산군, 여기는 광시면이고요. 홍성으로 나가거나 예산 읍내에 나가야 철제상이나 아니면은 이런 큰 고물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나갈 때마다 한 번씩 들려가지고 고물상에 이런 철제나 뭐 아시바 파이프나 이런 게 나오면은 내가 이게 몇 개씩 사온다고요. 지금 이게 역광이라 그래. 여기 내가 카메라를 가려서, 자, 이렇게 볼트를 채워 가지고 용접은 오늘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벨트까지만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사를 이 구멍이 여하튼 간에 저는 내가 얘기했잖아요. 아까도 이 나이에 특허를 나 6건 출원한 사람이고, 전기용접, 산소용접, 기계 제작, 기계 뭐 공구, 어디서도 누구한테서도 배운 적도 없고, 나는 원래 이거 미디어 영상학을 전공한 사람이지 이런 기계를 전공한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산소용접이든 전기용접이든 기계든 그 기술자들이 하는 거 먼 발치에서 어깨 너머로 쳐다보고 그냥 나 혼자 다 익힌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건 용접을 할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나사를 딱 조여서, 나사를 조일 때 여기 스프링 평와시 하나 들어갔고, 이 반대편에는 스프링 와시 하나 넣고, 그 다음에 평와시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너트로 잠그는 겁니다. 다음부터는 이제 모타를 뗄 때 그냥 모타를 들어 올리기만 하면 빠지고, 그 너트에다가 다시 모타를 끼우는 그 저가 돼야 돼. 이게 얼마나 무거운지, 이 콤프보다 더 무거워요, 모타가. 아, 이거 참 나는 이건 생전 처음 보는 거니까 이런 모타는 얼마나 무거운지. 그러니까 키로수로 따지면 한 40kg, 50kg? 아이고 세상에, 지금 나 떨어질까봐 발등 찍혔다면 이건 발 <laughs> 박살 나는 거지 뭐. 하여튼 콤프레셔보다 더 무거워 모타가. 3.5마력, 3상 3마력. 야, 그러니까 단상으로 치면은 뭐 한 10마력하고 맞먹는다 이렇게 봐도 될 거예요. 이게 힘이 삼상과 단상은 그렇게 틀리고, 회전 맘대로 바꾸기도 쉽고, 세 선 중에서 두 선만 딱 바꿔버리면은 회전이 바꿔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뭐 단상같이 이쪽 선 저쪽 선 뭐 선 5개 중에서 뭐를 바꾸고 이게 아니고, 삼상은 세 선 중에 두 선만 바꿔 이으면은 회전이 반대로 돌아간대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여기다 올렸습니다. 올리고 이게 워낙 무거우니까 지금 용접은 아직 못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벨트를 맞춰 놓고 용접을 하려고. 자, 벨트를 어떻게 맞추냐. 이게 이제 여기 콤프레셔 뿌리하고 모타 뿌리하고 일직선이 돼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저쪽으로 가서 쳐다보고 이쪽으로 가서 쳐다보고 정확하게 일직선이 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이 콤프 자체는 그렇게 힘이 들질 않아요. 3.5마력이라도 회전으로 돌아가는 거지. 이게 A가 다요. 이렇게 센 모타에 A형 벨트가 들어간다. 이 콤프에 A형 벨트니까. 그래서 이거를 여기 이제 요거 에어 호스 이제 겨울에 얼어 가지고 뭐 못 쓰는 거 터진 거 그거 잘라서 호스로 이제 이거를 벨트를 재는 거예요. 이제 이게 끈으로 재면 안 맞아요. 끈으로 재는 거보다 한 1, 2인치 더 큰 걸 사야 돼. 근데 나는 이걸로 하니까 거의 정확하게 맞지요. 벨트하고 굵기가 비슷하니까. 자, 이제 대충 맞췄습니다. 여기 바짝 붙이면 나중에 콤프도 이게 이제 보링도 하고 그러는 거라고요. 근데 콤프레셔는 이거는 오일만 떨어뜨리지 않으면 마르고 닳도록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엔진은 엔진인데 자동차 엔진은 여기서 폭발을 하잖아요. 사행정이든 뭐 이렇게, 이거는 쌍기통이니까 사행정이라고 봐야죠. 폭발을 하기 때문에 이게 엔진이 이게 뭐 한 20만 킬로, 요즘은 뭐 100만 킬로도 탑니다만, 근데 이거는 모타가 콤프레셔를 돌리는 거지 폭발을 하는 게 아니라 오일만 안 떨어지면 이거는 뭐 무한정 쓰는 거야. 영원히 쓰는 거야, 영원히. 그래서 오일이 중요한 거고, 자, 이 지금 A 벨트하고 비슷한 굵기에 에어 호스로 재기 때문에 이걸로 재면은 거의 정확해 딱 맞아요. 물론 딱 맞아도 안 됩니다. 지금 내가 모타를 움직일 수 없이 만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워낙 힘이 세니까 여기에 유도리를 주면은 딸려갈까 봐서 이 모타를 유격을 안 주고 내가 고정을 시킬 거기 때문에 벨트가 딱 맞아야 되고 약간 느슨해야 돼. 그리고 벨트를 눌러주는 장치를 만들려고 오늘 베어링 4개를 사왔어요. 베어링 4개를 전산볼트에게 너트 긴 거에다 딱 끼워 가지고 요 벨트를 눌러주는 장치를 만들어야 돼 이제. 자, 지금 이렇게 벨트를 끼웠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다가 요 에어 호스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걸 딱 맞는 걸로 사왔어요. 가지고 여기 예산에 가면 삼성공구백화점이라고, 그냥 보통 삼성공구 하는데 삼성공구백화점도 그게 이제 전국적으로 일종의 체인점인가 봐요. 홍성에도 삼성공구백화점이 있고 예산에도 삼성공구백화점이 있고, 여기는 시골이라 이런 지금 내가 말한 뭐 삼성공구백화점 이런 데는 서울에 뭐 홈플러스 막 그 정도로 커요. 얼마나 큰지. 여기는 철물점도 컸다 하면 그렇게 홈플러스 매장만큼 크고 그래요. 서울에는 이제 워낙 땅값이나 건물값이 비싸니까 그렇게 못하지만 여기는 시골이라 그렇게 대형 체인점들이 많고, 자, 오늘은 이제 여기 벨트를 끼우는 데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요거는 내일 이제 벨트를 대충 맞춰서 용접을 하고 나면 벨트가 약간 헐거워질 거란 말이야. 내가 아무리 저걸 하더라도. 그러면은 그 위에 이제 여기 오늘 베어링 4개를, 3개 가지고는 안 되겠더라고요. 4개를 가지고 벨트를 눌러서 장력을 조절하는 장치, 그거는 내일 만들 겁니다. 자, 이 현장용 3.5마력 콤프레셔를 가지고 단상으로 이게 내가 안 되니까 다른 분들도 다 안 될 겁니다. 나는 어쩌다 한 번씩 에어스프레이건 쓰는 건데, 이게 현장에서 페인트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이게 안 된다는 거 누구나 다 알 거예요. 삼상으로 이렇게 교체를 하시든지 아니면 무겁더라도 산업용 콤프레셔를 들고 다니셔야 돼요. 이게 현장용은 이게 안 된다. 단상, 삼상이래야지 단상은 3.5마력은 안 된다. 이걸 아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